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가슴으로 삼켰던 그 말.
자, 지금 이런 식의 영상이에요. 저는 솔직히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 내용인데 세양지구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께 이제 뭐 당구 제 거 영상들에 약간 복귀하는 느낌으로, 네, 조금은 좀 설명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볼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세양지군의 설명을 좀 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세양지군하고 뭐 이건, 이거는 뭐 짠 게 아니라, 네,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겁니다.
좀 즉흥적으로 나온 겁니다.
지금 아마 당황했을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laughs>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거미줄 시스템을 만들어 올렸어요.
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제가 연습도 할 겸 여러분들한테 공감도 할 겸 그 거미줄 시스템을 올렸는데 입사각, 반사각, 원팁, 투팁, 쓰리팁에 대한 당점에 뭐 이해가 전혀 없으신 분들도 많으셨고, 대체 그 선이 어떻게 어디서부터 그려야 되냐 출발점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네, 아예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런 상황에서 영상을 내가 아, 무언가를 전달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영상을 만드시겠어요?
어,
가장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해야겠는데 뭐를 만드시겠어요?
네. 가장 기본적으로는 일단 혹은 자세나 아니면 사구에 관련된 그 공을 먼저 일단 분리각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에 대한 이론을 먼저 알려주겠죠.
네. 네.
네, 쿠션을 맞는 거는 일단 차후의 문제고, 기본적으로는 자세를 내가 잡았을 때 내가 본 두께가 최소한 근사치로는 갈 수 있게끔, 예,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그죠, 그죠. 그쵸. 네. 그래갖고 제가 머릿속으로 진짜 그때서부터 이제 완전 그 빠져버린 거예요.
예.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네.
그래갖고 세양지구처럼 딱 그거예요. 첫 번째가 자세였어요.
음,
근데 자세를 생각을 했는데 당구를 아예 일도 못 치시는 분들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뭐 오십이 됐든 팔십이 됐든 백이 됐든 하여튼 당구를 쳐본 경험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당구를 찾아보실 거잖아요.
예. 그렇죠. 관심이 있다는 거는,
네, 관심이 있다는 거는 뭐 백오십, 이백이신데 입사각을 모르시는 분, 백오십, 이백이신데 파이브 에프 시스템이 뭐야 라고 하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고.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첫 번째는 일단은 자세다 라는 생각을 했던 거였고, 제가 이 영상이 자세 제대로 잡기거든요.
네.
자세 제대로 잡기의 의미가 제가 무슨 의미로 이렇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자세를 잡았을 때 기준점이 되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딱 원칙이 되는 몇 가지의 그런 것들은 지켜서 자세를 잡아야 된다.
네.
그런 뜻이 아닐까요?
어, 맞아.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제가 전달하고 싶은 그 가장 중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 봐볼게요. 제가 어떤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었는지 여러분들이 이거는 조금 지금 고점자 분들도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네.
제가 어떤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었던 거였냐면, 어, 자세 별로 안 좋죠. 네, 좋지 않아요.
어, 괜- 괜찮은데요? 네.
<laughs> 네, 어쨌든, 어, 제가 자세에 대한 거는 기본적인 부분만 설명드리겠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요 영상에서. 이 영상은 진짜 여러분들이 좀 꼭 봐주셨으면 하는 방, 영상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기본적인 것만 지켜지면 편안한 게 제일 좋지 않나요?
음. 그렇죠. 자세를 잡았을 때 편안한 느낌이 들어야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공감하시죠? 그, 네, 이게 뭐 분명히 자세 잡으시는 분들, 이것도 솔직히 제가 이 자세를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네.
근데 그냥 일반적인 스탠다드에서 책에 많이 최대한 많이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제가 그냥 따라서 만들어 본 거예요. 지금 이렇게 뭐 어깨 넓이로 쓰는 게 편안하고, 뭐 왼발은 좀 앞으로 나와 있는 게 편안하고, 큐 잡는 각도에서 이제 내 몸이 사십오 도 방향 쪽으로 가 있는 게 맞는 거고, 뭐 발 뒤꿈치에 큐를 놓는다, 발 앞꿈치에 큐를 놓는다, 엄지발가락에 큐를 맞춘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 그냥 스탠다드한 요거를 한 거예요.
음.
그래갖고 뭐 네, 네.
근데 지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때는 뱃살이 안 보이는데요? <laughs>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아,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 여기에서 이제 자세를 말씀드렸던 거는 딱 요거예요.
네.
정면을 바라보고 시선과 큐선을 일치한다. 뭐 이런 요 정도. 그리고 일단 오른 발 뒤꿈치가 됐든 발 등이 됐든 발 앞, 앞, 앞발가락이 됐든, 예, 내 발 쪽에, 오른쪽 발 쪽에 큐가 일치되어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네.
그게 이제 일단 이 자세를 잡는 중점적인 내용이었고, 이게 되게 말이 많잖아요.
그렇죠.
큐선과 턱선이 일치되시냐, 큐선과 내 주안시가 일치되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네. 저는 주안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주안시에 놓고 있기 때문에.
주안. 아, 근데 그 뭐죠?
네.
뭐 포켓볼 치시는 분들이나 두께를 진짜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코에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일단은, 일단 맞는 건 코래요. 근데 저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뭐 선지훈 선수도 여기 있고, 선지훈 선수는 근데 코에 가까워요. 선지훈 선수는 코에 가깝고, 어쨌든, 어, 빌리언니도 같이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갖고 오른쪽 눈에 놔도 상관없죠.
네. 그, 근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네, 네, 네.
포켓은 스, 그 스트로크에 대한 개념이 쓰리 쿠션과는 좀 달라요.
어,
그래서 쓰리 쿠션은, 아니, 포켓은 약간 스트로크가 기계화된 그런 느낌이 있다 치면 쓰리 쿠션은 스윙이라는 동작이 들어가야 되죠.
음, 음흠.
예, 왜냐하면 회전이 들어가고 스, 그 스윙이 들어가야지만 내 공을, 포켓은 그거잖아요. 내 수구에 남아있는 힘보다 일목적구에 전달되는 힘이 더 중요한, 일단은 그게 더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제 무게 에너지, 회전 에너지가 나오면 또 복잡해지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큐선이 턱 가운데 있으면 스윙이라는 동작이 나오기 굉장히 또 많은 제약이 생겨요. 몸쪽으로 팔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근데 그거를 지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있죠, 있죠.
네. 근데 세양지군도 들어올 수 있어요.
아, 근데 들어오려고 노력을 해봤거든요.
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아니에요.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제가, 저도 요새, 아, 저는 이렇게는 못 들어왔고, 여러분, 한 이 정도까지 넣었어요.
네.
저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요렇게 넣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넣었더니 왼쪽 두께가 조금은 정확해지고 있어요.
음.
제가 솔직히 몇, 며칠 전에 이제 확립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이걸 넣은 거예요. 큐선을 제가 오른쪽 눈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저는 오른쪽 주안시가 되게 심해요. 오른쪽 주안시가 되게 심한데 이렇게 있던 큐선을 이쪽으로 최대한 가깝게 붙였어요. 지금 선지훈 선수 정도쯤으로.
네. 네.
그랬더니 분명히 두께가 잘 맞아요. 두께가 잘 보이고. 근데 제가 그 다음날 얘기했잖아요.
네.
임팩트가 하나도 안 된다고.
그죠. 이 두께는 잘 맞는데.
이게, 이게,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두께는 잘 맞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걸로. 아직까지 이걸로 연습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저께 그저께는, 어, 어저께는 그래도 당구를 좀 치더라고요. 그 며칠 동안 연습을 하다 보면 한, 한 달, 한두 달 정도 하다 보면 이렇게 확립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어쩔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당구 선수가 아니신 이상에는 큐선과 턱선을 일치시켜도 상관없고, 이 지금 영상 내용이 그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신다. 큐선과 턱선을 일치시켜야 된다. 아니면 큐선과 주안시를 일치시켜야 된다. 라고 했는데 저는 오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예.
이게 저는 이게 왜 턱선에 자세, 자연스럽게 맞춰 있는 줄 아세요?
몰라요.
왼손이에요. 왼손 턱선에 맞춰 있어요, 저는.
아, 지금 왼손으로 하신 거구나.
네, 이거 왼손, 저는 왼손은 턱선에 맞아져요. 왼손은 턱선에 맞아지고 오른손은 주안시에 맞춰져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네, 이,
이게 제가 봤을 때 말씀하시는 게 스탠스의 정면성이냐 이, 이것, 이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정면성에 놓고 뒤꿈치 쪽에 가 있을 때 이 여기에 맞추기가 좋고, 네, 네,
예. 예. 네. 원래는 이게 앞으로 쓴 거를 오픈 스탠스라고 하죠. 그리고 약간 사선으로 쓴 거를 closed stan-, stance라고 하는데, 이렇게 말하면 이제 어려우니까 앞을 보고 엎드리면 턱선에 맞추기가 쉽다.
네, 맞아요. 클로즈로 이렇게, 이렇게, 네, 그건 네, 네, 그죠?
그리고 옆을 보고 엎드리면 주안시에 맞추기 쉽다.
그렇죠, 맞아. 네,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 근데 제 영상의 주된 내용은 이게 아니에요.
요렇게 이해를 하자고요, 서로. 네. 네, 어쨌든.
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자세에 대한 주안시와 큐선 이건데, 이게 제일 안 좋다는 건데 세양지군이 살짝 요쪽 과예요.
네. 어, 저 이렇게 치는데? 어. 어, 저 이렇게 칩니다. 살짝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치면서 갸우뚱 갸우뚱 계속 해요.
네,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이건가 저건가 이렇게.
네. 근데 여러분들께서도 제일 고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건 솔직히 진짜 안 좋아요.
제가 그래서 이걸 고치려고 맨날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또 들어서 돌리거든요.
<laughs>
진짜로. 왜냐면 이걸 큐선을 제가 일로 들어오는 건 저는 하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고 싶지 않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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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를 치는데 자꾸 집중하면 이게 안 돌아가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요거 얼굴이 기울어지는 거는 근데 솔직히 세양지구는 이제 어느 정도 달인이잖아요, 달인.
아, 찔리네.
달인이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이건 진짜 안 좋으세요.
네.
뭐 발등에 맞히든 발꿈치에 맞히든 뭐 이건 상관없는데 이건 진짜 안 좋아요. 이건 정말 안 좋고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고치는 것 중에 제일 좀 편한 게 요 어깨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게 정면 쪽으로 가는 건데, 네, 이렇게 요거를 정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 어깨에다가 살짝 붙이면 정면 쪽으로 바라봐져요. 내 어깨를 의식을 하면, 이렇게 의식을 하면. 자, 어쨌든 네.
어,
음, 턱이 보여요.
그리고 또 이제 요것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 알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꾸 그러지 마요.
네.
불과 일 년 전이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박 하박이 구십 도에 가깝게 있는 게 좋아요, 여러분.
그쵸.
네, 상박 하박은 구십 도에 가깝게 있는 게 좋고, 그죠? 요 구십 도에서 출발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상박 하박이. 네, 그리고 이게 타격감 없는 스트로크를 할 때는 구십 도 이하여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구십 도 바깥쪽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도 구십 도 이하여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 제가 스트로크를 짧게 할 때는요. 짧게 할 거니까. 이거 동의하시나요?
그쵸, 네.
네. 어, 이거 동의하신대요.
네.
구십 도 이상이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up down이 좀 심해집니다. 네, 이렇게 up down이 좀 심해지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근데 이게 up down은 심해져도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괜찮아요.
그렇죠, 예.
천천히 바꿔가세요. 천천히. 네. 왜요, 왜요, 왜요?
손가락이 지금보다 가늘대요. 어떻게 하시는 거지? 엘에이 한량이 한 번도 만나신 적이 없었을 텐데 굉장한 눈썰미를 갖고 계신 분으로 어, 굉장히 똑똑, 아니, 통통합니다.
손가락 지금도 가, 이, 가, 네. 네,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영상의 주된 내용은, 아이, 아니에요.
어, 난 셔츠를 입어서 그런가.
그때 살이 한, 지금보다 한 칠, 팔 킬로그램 적을 때예요.
아무튼 네.
조금 길어진다고 얘기 말씀을 드리고, 저도 자세가 완벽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의 주제는 자세를 제대로 잡기라는 주제잖아요, 지금. 그래갖고 이게 지금 제 오늘의 주제거든요.
네.
음.
제가 올바른 자세를 가르쳐드릴 자신이 없었고, 제가 이제 세양지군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이거예요. 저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걸 되게 강, 강조를 되게 많이 해요. 두께를 바라보고 엎드리는 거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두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그 저 공간에 나와갖고 두께를 안 바라보고 이렇게 뚝 엎드리고 나면, 지금 이, 이렇게 섰잖아요, 지금 제가. 근데 지금 큐선을 바라보면 제가 두께를 한 절반 정도 두께를 엎드리고 싶은데 큐선의 위치를 바라보면 제 몸, 몸의 위치를 바라보면 틀린 쪽으로 엎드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두께를 정면으로 엎드린다던가 거의 대부분 정면 엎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정면이 엎드리고 나면 큐선이 비틀어져요. 어쩔 수 없이 사람 몸의 구조상. 자세를 제대로 잡고 엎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진님이 자주 하시는 실수? 그런가요?
아, 바로 엎드린다고.
<laughs> 네, 네.
두께 안 보고.
두께를 안 보고 엎드리지 말, 마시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그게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물어보고 싶었어요.
어, 네.
네.
저, 제 생각은 저는 이게 일단은 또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는 게 이거는 무조건 나의 루틴에 포함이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저의 루틴은 제가 이거를 깨달은 게 이십사 점 오 점대인데 그냥 일단은 공만 너무 집중하고 배치만 너무 본 나머지 들어가서 엎드려 있는 시간이 길었어요.
네. 음. 음. 아하.
그러니까 일단 엎드려 놓고 조주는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저희 이제 어떤 좀 잘 치시는 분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업, 설계하는 시간은 길어도 되는데 엎드려 있는 시간이 기, 그렇게 길어서는 안 된다.
네. 예.
뭐 지금 약간 주제에 벗어난 얘기지만 어쨌든 제가 그때 느낀 거는 그때부터 일 미터에서 항상 걸어 들어갑니다.
네. 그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예. 이거는 이미래 선수 거를 보고 따라한 거예요.
아, 그래요?
이미래 선수가 항상 보면 큐선, 큐를 미리 대놓고 오른발 딛고 왼발 딛고 엎드리잖아요. 그 루틴을 제가 따라한 거예요.
음.
내가 잡는 스탠스의 방향. 이 큐선의 방향은 솔직히 스탠스하고 상관없이 조절이 됩니다. 조절이 되는데 그 큐선을 조절을 했을 때 내가 맞는 스탠스의 방향으로 서 있지 않으면 큐가 틀어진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죠.
예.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큐선이 나가는, 내가 두께가 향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몸이 서줘야지만 큐가 돌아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스트로크가 더 확실히 나갈 수 있다.
그렇죠.
예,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일 편 영상으로, 그 이게 조회수가 제일 낮아요. 지금 뭐 구만 건 된, 구, 아, 뭐 엄청 많은 거죠. 구만 건이면은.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당구를 몇을 치시든, 대대를 십 점을 치시든 십오 점을 치시든 이십 점을 치시든 삼십 점을 치시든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게, 지금 서양주군이 얘기한 게 요거예요. 지금 일단 자세를 잡기 전에 두께를 지금 바라보는 거예요. 두께를 바라보면서 수구가 진행할 방향을 확인을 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네. 이렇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두께를 바라보면서 이게 누워야 된다고 해서 맨날 표, 이, 이 표현했다가 엄청 혼났어요.
음,
엎드리는 거지 왜 눕는 거냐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 당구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엎, 눕기 전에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해본 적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근데 저는 엎드려 바로 항상 했어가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거 누워야 된다로 영상을 만들었다가 욕, 욕, 욕을 먹었는데, 어, 누워야 된다 아니고 엎드려야 되는 게 맞는 거였더라고요.
네.
저는 당연히 눕는 건 줄 알았어요.
음. 눕는 거 이렇게 뒤로 가는 게 눕는 거죠.
그러니까 뒤로 눕는 게 눕는 거고 이건 엎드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어쨌든 그래서 꼭 두께를 보면서, 두께를 보면서 엎드리는 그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요게 진짜 지켜지면요, 여러분. 제가 꼬도롱님한테도 마찬가지고, 어, 이게 지금 이제 서양지군 이 얘기 하네요. 큐를 이용하면서 적당한 거리를 재는 거.
네.
요것도 이제 자세를 딱 왼발 들어가고 오른발 들어가고, 어, 근데 오른발 먼저 들어가지 않아요?
오른발 들어갔죠. 제가 오른발 먼저라고 그랬습니다.
아, 오른발 먼저 들어갔군요.
예.
네. 오른발 들어가고 왼발을 놓는 그거를 할 때 그 간격이 잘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내가 어디쯤에서 오른발을 찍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보통 이제 다 몸에 배어 있으세요. 이 정도쯤에서 찍으면 된다라고 알고 계신데, 그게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 큐로 딱 이렇게 대놓으면 딱 그 큐 길이만큼 그 오른발 쪽, 어, 오른손 쪽에 발등을 이렇게, 발을 이렇게 찍어 놓고 들어가면은 딱 맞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갖고 이렇게 큐를 이용해서 적당한 거리를 재면은 좋다고요.
저는 이거보다 더 뒤에서 가거든요.
그죠? 원래는 더 뒤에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왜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드리면 대부분 이제 군대를 다녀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아, 자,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소총 사격과 권총 사격으로 비교를 해요.
군대 다녀오셨나요? <laughs> 아하.
두께를 볼 때 소총이 훨씬 더 그 두, 정밀 정확도가 높잖아요, 권총보다.
네.
그 이유는 내가 같은 조준을 했을 때 이 바라보는 거리가 멀고 이 기준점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더 두께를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거지.
네. 음. 음.
막상 테이블 가까이 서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이건 권총 사격하는 거랑 같다. 정확도를 올리기 어렵다. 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해는 하시던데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어, 네. 맞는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되게 정확한 얘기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두께를 바라보는 건가 한 걸음 떨어진 상태에서 두께를 바라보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 전, 전에 얘기했잖아요. 자세를 잡기 전에 한 걸음 뒤에서 물러나서 두께를 바라본다고.
음,
근데 이 내용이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가까이에 있고 두께 그냥 대충 쳐도 되는 공들은 에러 마진이 좋은 공들 있잖아요. 두께 에러 마진이 뭐 절반을 맞아든 팔분의 삼을 맞아든 팔분의 오를 맞아든 대략 맞는 공들은 그냥 쳐도 되겠죠.
네,
근데 뭐 이, 지금 이렇게 서 있는 뭐 팔분의 삼 두께에서 뭐 이렇게 맞춰야 되는 공들, 무조건 딱 그 두께를 맞아야 되는 공들은 이렇게 쳐야 된다고요. 근데 어쨌든 서양지군도 공감을 해주신 것 같아갖고, 네.
네. 맞는 얘기죠. 대표님 말씀하시면 다 사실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 또 이거 요것도 꼭 전달하고 싶었어요. 이게 자세를 잡았다가 미세 조정은 상관없는데 두께 전체를 바꿔야 돼요.
어, 이렇게 가면은 이건 완전히, 예,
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어, 누워서 말고 엎드려서 자세를 바꾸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나서 스탠스부터 다시, 다시 잡아야 된다고요.
예,
엎드려 갖고 자세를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라고요, 여러분.
네,
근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 꼭 지켜줘야 되는 부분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린 거예요. 어, 민유녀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죠? 룡룡이님처럼 엎드린 다음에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막 시선 바꾸고 두께 바꾸고 이러는 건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엎드렸을 때 나 제일 안 좋은 게 다른 데를 쳐다보는 거예요.
네. 음흠.
그러니까 일단 내 큐선이 향하고 있는 방향에서 고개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시선도 사실 왔다 갔다 하면 안 좋거든요.
그죠? 안 좋죠.
근데 여기서 제일 안 좋은 습관을 갖고 계신 분이 엎드려서 일목적구 보고, 아, 이목적구 보고.
이목 쫓고 보는 건 정말 안 좋아요.
이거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그, 물론 선수분들은 이제 브롬나 선수 같은 경우 엎드려서 타이머 한번 보고 할 때가 있는데 이제 이런 분들은 논외로 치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런 건 다 가장 안 좋은 거고, 엎드린 상태에서도 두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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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렇게 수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 네, 그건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예, 이것도 안 좋습니다.
네. 아, 민유녀님 그러십시오. 네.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일전 일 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어요. 일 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고, 적당한 거리에서 두께를 바라보고 자세를 이렇게 엎드리는 거. 네, 요거를 이제 항상 좀 습관화 하시라고 그런 내용이었고.
여러분들 두께를 잘 맞추시려면 제가 봤을 때 자세도 자세인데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야 돼요.
네. 네. 그죠.
네. 눈, 눈에 힘을 빡 주고 인상을 엄청 쓰잖아요.
어, 째려, 째려보는 게 있어야 돼요. 네, 제가 인상 쓰는, 예. 제가 인상 쓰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럼 두께가 잘 맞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 거짓말 같잖아요, 여러분. 진짜예요.
진짜예요.
이 인상 딱 쓰면은 그 두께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져요.
네.
그러니까 저같이 집중력이 약한 사람들은 전 일부러 인상 써요. 두께 잘 보이는데도 더 실수 안 하려고 더 인상 써요.
더 실수 안 하려고. 네.
그래갖고 엄청, 네, 인상 쓰고 합니다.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네. 네. 이런, 이런 내용도 충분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네. 자, 어쨌든 정말 유익하다고 하셨는데 감사하고요.